동생들이 되게 편해요. 대표적으로 은지가 있잖아요. 은지가 약간 ISFJ, INFJ 막 이렇게 FJ거든요. 물론 그 프제들이 굉장히 공감도 잘하면서 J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리드도 해주면서 막 이런 너무 좋은 면이 있기도 한데 은지 자체가 저한테 뭐라고 많이 하기도 하거든요. 미국을 20일 동안 갔다 온 영상이 있어요. 거기 나오는 은지가 뭐 제가 막 늦잠 자고 막 이래도 이 언니 또 자네 막 약간 막 이렇게 한다든지 언니 이거 잘 못할 것 같은데 막 이렇게 말하고 그렇거든요. 저는 그런 게 너무 웃기고 재밌고 제가 약간 바보처럼 되는 게 더 좋다고 해야 되나? 푸제들이 자기 지인들한테 따끔하게 해줄 말은 하더라고요. 가끔은 T 같아. <gasps> 맞아요. 그래갖고 은지가 실버라인을 잘 지적해요. 은지가 저랑 있잖아요. 그러면은 팩트를 말해줄 수 있어요. 그 실버라인 성격이 팩트를 팩트로 말을 했을 때 그걸 팩트로 받아들이지 않는 경우가 있거든요. 자신의 말만 팩트다. 우리 집 INTJ는 그래요. 제 동생인 ISTJ는 팩트로 반대되는 의견을 빡 하면은 제 동생은 그건 인정 이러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상하게 은지가 오면 조져져요. <laughs> 그냥 실버라인이 고집 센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 고집이 있죠. 근데 그게 은지가 있으면 사람이 야들야들 이렇게 호로록 그 문어같이 되지는 그런 느낌이 있거든요. 너무 재밌어요. 아, 며칠 전에 은지가 왔었거든요. 아, 뭔 내용인지는 기억이 안 나요. 야, 봐봐, 봐봐. 지금도 뭐 인정 안 하잖아. 내가 이래서 이렇다고 얘기를 했는데 인정 안 하잖아. 이랬는데 실버라인이 마침 그 상황에서 또 똑같이 아니 그러니까 나는 이렇다니까 이 얘기를 또 한 거예요. 봐봐, 봤지? 아니 이렇다니까 얘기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은지가 막 뒤로 깍깍깍깍 뒤집어지면서 아, 보니까 인정을 안 하네. 그냥 팩트를 갑자기 날리는 거예요. 저는 왜 인정을 안 해? 라는 말까지는 못하고 그냥 저 사람은 또 지금 안 들리나 보다 하고 그냥 넘어가거든요. 그래! 인정을 안 하지. 봐봐, 그래서 오빠는 또 인정을 안 하는 거잖아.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또 실버라인이 똑같은 말만 해. 그러면 은지가 뭐라고 하는지 알아요? 아니 오빠 그냥 응이라고 해요. <laughs> 이러거든. 되게 똑똑한 애라니까. 인정을 해. 이 말을 안 하고 응이라고 해요. 이래. <laughs> 그러니까 내가 막 너무 속이 시원해서 막 웃는 거야. 그러니까 실버라인도 막 웃으면서 응! <laughs> 그리고 갑자기 조용해져. 그러니까 그 실버라인 입장은 그건 것 같아요. 제가 말하는 걸 안 받아들이는 건 아닌데 마음속으로 약간만 이렇게 슥 지나가고 자기 얘기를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근데 다른 언어로 말할 줄은 모르고 그냥 똑같은 얘기를 <laughs> 계속 문장을 계속 말하는. <laughs> 김치희 삼촌 연애 스토리 궁금하다고요? 아니 제가 안 그래도 내가 방송에서 얘기해도 돼? 그랬더니 제 동생은 아 뭐 걔 은근 좋아하거든요. 그런 얘기. 자기 얘기 막 하면서 막 여러분들이 댓글에 막 좋은 얘기 해주고 막 그러면 되게 좋아요. 근데 우리 올케는 완전 돼요 형님. 저희가 어떻게 만났지? 어떻게 얘기를 한번 해드려요? 뭐 이런 스타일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사실 뭐 막 얘기를 해줬다? 그런데 내가 내 동생한테 확실히 별로 관심이 없나 봐요. 잘 기억이 안 나요. 그런데 내가 지금 기억이 잘 안 나지만 얘기를 해볼까 어떻게? 더듬으면서. 제가 관심 없는 얘기를 할 때는 되게 말을 더듬거든요. 기억이 안 나니까. 재미없었나 봐.
<laughs> 맞아. 우리 올케, 우리 식구가 되어서 너무 웰컴이고 올케랑 되게 친하게 지내고 너무 좋고 그렇거든요. 그런데 우리 올케가 식구가 되기 전에는 그냥 내 남동생의 뭐 연애 스토리일 뿐이기 때문에 내가 관심이 진짜 별로 없었어요. 그래갖고 별로 알고 싶지도 않고 들어도 기억도 안 나오고 뭐 들어도 그렇게 흥미진진하지도 않고 내가 그랬거든요. 아, 되게 관심 없는 얘기 하려니까 또 이건 또 처음이네. 일단 제 동생이 집안에서 나름의 결혼의 압박을 좀 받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제 동생도 뭐 결혼 생각이 없고 그런 애는 아니었는데 일 너무 바쁘게 하다 보고 그러면은 만날 기회도 없고 막 그렇잖아요. 그렇게 좀 몇 년을 지냈던 것 같아요. 그리고 <laughs> 이제 기억 안 나서 지금 말이 이어지지 않는 거 봐. 그러던 찰나에 우리 작은 아빠의 딸, 그러니까 우리 친척 동생이 공무원이에요. 그 친구가 갑자기 오빠 소개팅 할래? 이렇게 된 거죠. 같이 공무원으로 일하는 친구인데 참 사람이 너무 괜찮다. 근데 제 동생은 또 이렇게 소개를 막 받는 그런 거를 잘 안 하더라고요. 그게 좀 잘 안 맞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말 못한다. <laughs> 올해 중에 제일 느린 전개가. 근데 그 친척 동생이 사람을 되게 쉽게 소개를 해주고 그런 사람도 아니고 사실은 또 그 친척 동생하고 우리가 막 왕래가 되게 많고 그런 친척 동생이 아니에요. 근데 이제 그런 친구가 제 동생한테 여자를 소개를 해주겠다고 하니까 뭔가 되게 좀 신뢰가 간달까? 그래서 야, 이번에는 그냥 만나봐라. 작은 아빠도 아, 만나봐라. 우리 딸이 소개를 한번 가가 뭐 함부로 소개하고 그런 애 아니다. 뭐 집안 사람들도 다 오케이 하고 아, 한번 만나볼까? 제 동생도 좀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래서 만나기로 했는데 이 만나기로 한 장소 얘기가 좀 스토리가 있어요. 어디서 만나지? 이렇게 하다가 또 실버라인은 저한테 진실아 우리 사귀자, 우리 본격적으로 한번 만나보자 라는 얘기를 못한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실버라인이 꼭 남의 연애에는 막 이렇게 천아 거기 가서 만나면 돼. 뭐 약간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그때 만나기로 한 장소를 우리가 추천해준 데가, 우리가 아니야, 실버라인이 추천해준 데가 어디냐면은 광화문에, 여러분 광화문에 미팅 장소로 유명한, 미팅이 아니라 소개팅 장소로 유명한데 D타워! D타워! 그렇지! D타워 어디야? 그 막 빙수 같은 거 막 나오는데 그런 데 있잖아. 식당 이름까지 나와야 돼. 멜팅룸! 그렇지! 그렇지! 딩동댕! 광화문 D타워 멜팅룸 거기 괜찮다고, 거기에서 만나면 된다고 실버라인이 경천이한테 얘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유경천이 거기를 어떻게 찾다가 거기가 예약이 좀 어려웠나 이런 거예요. 근데 걔가 또 막 그런 예약을 잘하고 막 그런 스타일이 아니거든요. 그러다가 실버라인이 또 얘기했나? 그 옆에 포시즌즈 있어. 그 포시즌즈의 식당에 가서 그냥 거기서 만나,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이게 호텔 식당이 가격대가 좀 있기는 하지만 야 그래도 또 30대에 소개팅이고 한데 포시즌즈에서 만나는 것도 괜찮지. 거기 좀 조용하기도 하고 또 거기에서 한 끼 먹고 뭐 괜찮잖아. 이거 실버라인 되게 막 거들먹거리면서 막 그렇게 추천을 했어요. 그럴까? 그러지 뭐 이래갖고 포시즌즈에서 갑자기 소개팅을 하게 된 거예요.
근데 유경천은 포시즌즈가 뭔지 이제 막 그런 호텔에서 먹어본 적도 없고 뭐 진짜 아무것도 모르는 애였거든요. 이제 여기에서 우리 올케 이야기를 제가 들었어요. <laughs> 우리 올케가 저한테 해준 얘기거든요. 올케가 언니가 있거든요. 미팅 장소가 이제 포시즌즈라는 얘기를 듣고 언니가 올케한테 가서 기죽지 마 뭐 이런 <laughs> 얘기를 했고 그랬대요. 그런데 유경천도 뭐가 있어서 포시즌즈 식당에서 소개팅을 한 게 아니고 그냥 형이 포시즌즈 거기 괜찮다고 그래가지고 그냥 뭐 아무것도 모르고 이렇게 좀 이렇게 쭈구리같이 예약을 한 것뿐인데 올케 입장에서는 갑자기 포시즌즈 소개팅 이러니까 언니 알겠어, 나 기 안 죽을게 이러고 이제 오게 된 거예요. 포시즌즈 식당에 예약을 해서 소개팅을 하라고 한 이유는 그냥 단품 한 1인당 하나 정도에서 2개 정도 시켜서 어차피 소개팅 할 때 많이 먹고 그러지 안 하게 되니까 실버라인인데 소개팅을 해본 적이 없는 사람인데 아무튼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또 그 자리에서 커피까지 끝낼 수가 있으니까 그렇게 먹어라 라는 의도였는데 <laughs> 유경천은 소개팅 날 뭘 시켜야 될지도 모르고 하니까 코스 주세요 이랬었나 봐요. 그래가지고 둘이 앉아서 코스를 먹었나? 그랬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 올케 입장에서는 뭐지? 왜 만나자마자 왜 이렇게 막 돈을 좀 함부로 쓰고 이 사람 뭐지 좀 이렇게 조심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약간 그런 식으로 살짝 조금 오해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얘기를 하고 나 진짜 기억이 안 나네. 뭔가 연락이 끊겼어요. 그리고 또 유경천은 이게 왜 연락이 이어지지 않지? 이러면서 약간 실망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는 그런가 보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고 말았는데 걔는 약간 좀 신경을 쓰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한 달 뒤쯤엔가 어떻게 다시 연락이 됐다? 그거 다시 연락이 된 게 아마 우리 친척 동생이 올케하고 어떻게 대화를 하던 과정에서 연락이 끊긴 게 약간 오해가 있었고 그랬어. <laughs> 다시 듣고 다시 설짜오래. <laughs> 지열하다 내버려. 아, 친척 동생이 올케 오해를 풀어준 게 아니고 다시 어떻게 연락됐냐고요? 모르겠어요. <laughs> 그래서 결혼을 했다. 이게 뭐지? 왜 한 달 만에 만났는지 제가 다시 듣고 올게요. 그래서 1년 좀 했나? 내 기간도 잘 모르겠어. 이렇게 자신감 없는 썰풀이 처음이라. 만나다가 우리랑도 만나보자 이래갖고 올케가 우리 집에 왔어요. 그래서 맛있는 걸 먹었지. 근데 딱 봤는데 아, 사람이 참 너무 좋아 보인다. 아, 내 동생하고 결혼을 하면 안 될 것 같다. <laughs> 이렇게 좋은 사람이 너무 참 참하고 선하고 밝고 또 너무 모든 걸 다 갖고 있는 거예요. 이런 사람이 왜 얘를? 그런데 우리 올케가 내 동생을 또 되게 좋아해주고 되게 잘 챙겨주는 거예요. 왜? 왜지? 막 약간 그런 의문만 계속 들고, 그래서 내가 참 미안하고 되게 잘해줘야겠다 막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 생각만 계속 했던 게 기억이 나요. 뭘 먹었는지도 난 기억이 안 나고. 근데 이거 누나들은 내가 왜 이렇게 말하는지 알지 않아요? 내 동생 연애사 내가 알게 뭐야.
근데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우리 올케가 서운할 수도 있어요. 형님! <laughs> 형님 제가 얘기했는데 기억이 안 나세요? 이러면서.
올케 미안해. 내가 올케 얘기는 기억할 수 있는데 내 유명천 얘기는 기억을 못해서 그래. 이해를 좀 해줘.
그렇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올케 생일날 올케가 되게 좋아할 만한 르쿠르제 냄비를 사가지고 선물을 줬거든요. 그래서 진심으로 우리 올케가 그 냄비를 받고 진짜 좋아했어요. 그런데 댓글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평상시에 저는 올케한테 이제 뷰티 제품이나 이런 예쁜 것들이나 이런 거를 평소에 막 선물로 주고 챙겨주고 막 그러거든요. 올케가 평소에도 제가 이제 카카오 라이브를 하거나 이러면은 자기가 막 그 그릇을 사고 냄비를 사고 막 이러면서 냄비 주방용품 이런 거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걸 왜 샀냐, 우리가 사줄게 하면서 이제 실버라인이 오일 skillet 이런 것도 르쿠르제 거 사가지고 올케한테도 보내주고 막 이러는데 우리 올케가 좋아할 만한 그런 템이어가지고 진짜로 그거를 사준 거지 내 동생 밥을 해줘라 진짜 진짜 그런 의미가 절대 아니었거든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도 않고. 근데 약간 그런 댓글을 보고 깜짝 놀라긴 했어요. 아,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구나. 근데 전 진짜 생각을 못했어요. 정말 그 백화점을 막 강민이랑 나음이랑 같이 돌아다니면서 정말 열심히 생각을 해가지고 올케가 좋아할 만한 거, 기뻐할 만한 거, 색깔이랑 막 이런 거 생각해가지고 <laughs> 그렇게 산 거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올케한테는 저희가 시댁 식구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생각을 할 수 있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나도 시댁이 있고 같은 여자 입장으로서 그렇게 당연히 생각 안 하지. 올케랑 저도 소통이라는 거를 하는 사이고, 예, 제가 또 이렇게 올케의 말귀를 못 알아듣거나 눈치를 못 채거나 그런 사람이 진짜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게 브이로그에 보여줄 때 좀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아, 언니 유튜브는 언제부터 알았대요? 맞아, 맞아. 그 얘기도 있지. 올케가 처음에는 <laughs> 친척 동생이 말해줬댔나? 그래서 결혼 전에 알게 됐어요. 이제 그거를 처음에는 조금 친한 친구들한테만 얘기를 했댔나? 그랬거든요. 그래갖고 어떤 친구는 유트루 동생이랑 이제 올케가 만난다고 해가지고 엄청 놀란 친구도 있고 그랬다고 했었어요. 그런데 그런 얘기는 했어요. 아무래도 이제 저희 영상에 제가 어떤 사람인지 또 우리 집 분위기가 어떤지 영상에 좀 보여진 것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 좀 보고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 같아도 그럴 것 같아요. 저는 실버라인을 너무 어릴 때부터 같이 봐왔고 어떤 집안인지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알아볼 그런 상황이 아니었잖아요. 그런데 나랑 잘 맞는 것 같기는 해. 괜찮은 것 같아. 그런데 이제 결혼을 생각을 할 때 이 집안이 어떤 집안인지 이 사람이 진짜 어떤 사람인지 그건 알 수가 없는데 그게 10년 넘게 누나라는 사람이 유튜브를 하고 있으면은 나 같아도 볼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올케가 웃으면서 얘기했었어요. 형님 저도 궁금해가지고 막 보고 그랬어요. 이러더라고요. 언니 이런 껍데기만 가득한 <laughs> 이야기하는 건 처음 봐. 이상하게 난 내 동생 얘기가 잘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관심 많아요, 동생한테. 원래 누나는 항상 남동생을 신경을 <laughs> 쓰고 있어요. <laughs> 근데 우리 올케 되게 밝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잘 맞아요, 모이면. 대화들이 좀 이상해지는 부분도 있고.
<laughs> 실버라인은 저를 전지현보다 예쁘니 많이 뭐 약간 이런 망언을 좀 하는 스타일이고, 우리 올케는 차마 제 입으로 말을 못하겠는데 뭐 연예인 뭐 누구보다 낫지 않냐 뭐 이렇게 말하는 그런 스타일이어가지고 올케가 제 동생에 대해서 그런 좋은 좋은 말, 되도 않는 말을 하면 이제 저랑 실버라인이 아 제발 그만, 아 그만 약간 이런 신혼이라 그래요. 예, 보기 좋아요. 연예인들 이름 부르대지 마세요. 저 지금 보기 힘들거든요. 근데 그 남동생이 있으신 분들은 공감하시겠지만 올케라는 존재는 그냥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참 고마운 존재예요. 뭐 그 다른 말이 생각이 안 나요. 고마운 사람. 원래 남자 ETJ랑 여자 FJ랑 잘 맞아요. 누나 TJ 남자가 귀엽게 느껴져. <gasps> 아, 맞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게 힘든 이유가 그거였던 것 같아요. 제가 왜 이렇게 자꾸 더듬고 말을 못하고 그랬냐면은 그 둘의 모습이 자꾸 이렇게 상상이 되는데, 여러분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귀여워하더라고요. 오, 맞아. 언니는 실버라인 안 귀여우신가요? 단 한 번도 실버라인이 귀엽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어요. 진짜 맹세코 단 한 번도. 어떻게 남편 귀여워요? 초딩 같을 때 안 귀엽냐고요? 잠깐만. 아니, 실버라인이 귀엽다를 대입하니까 내 표정이 이런 거고, 내 동생을 귀여워하니까 표정이 이런 거지, 그 여러분들의 다양한 커플의 형태에 대해서 제가 그러는 건 아닙니다. 저 그냥 사랑하는 사이는 다 아름답다고 생각해요. 제가 실버라인한테 느끼는 감정은 안정감인 것 같아요. 듬직함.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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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이분, 어머, 지금 우리 올케인가? FJ는 ETJ 남자가 까칠해 보이는데 내 앞에선 까불어서 좋아하는 것 같아요. 맞아. 나 오늘 방송 힘들다. 내가 볼 땐 저분 우리 올케야. 김치 삼촌도 올케님 앞에선 다를걸요? 저 말을 듣고 싶지 않아. 다르던지 말던지. 아니, 물론 연인도 그렇고 부부도 그렇고 남들 앞에서 보여지는 그 둘의 모습과 둘만 있을 때 모습은 다를 수 있다는 걸 알고는 있는데, 그거 내 동생이 다르던지 말던지 그걸 내가 알고 싶지가 않다고요. 그냥 그거는 내가 인지하지 못한 그 상태를 유지하고 싶다고요. <laughs> 상상하기도 토 나오자냐. <laughs> 최지영 사랑한대 뭐예요? 지금 여기서 고백하시는 거예요? 오늘은 그러지 마. <laughs> 사랑 고백 미쳤다. <laughs> 다른 날 같으면은 좀 따뜻했을 것 같은데 <laughs> 오늘은 하지 마. 같은 지형으로 기분 이상. 아니, 여친이 보고 있다길래 뭔가 해서 들어와 봤고 장난삼아 댓글 남겼어요. 죄송합니다. 너무 아름답습니다. 보기 좋으시고요. 우리 최지영 트루버님 행복하시고요. 다음. 언니, 저 썸붕 나서 너무 슬픈데 어떻게 하면 잊을까요? 썸붕이 뭐예요?
아, 썸 탄 게 붕괴됐다. 저는 차라리 잘 됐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그냥 시작 안 하고 차라리 썸에서 붕괴된 게 낫지 않아요? 트루님은 몰라요. 썸 붕난 적 없어. 썸 안 타봐서 모른다고요? 제가요? 제가 썸도 안 타봤을 것 같다고요? 나도 다 그런 추억이라는 게 있는 사람이에요. 어릴 때지, 어릴 때. 뭐 이렇게 몇 있었어요. 뭐, 야, 누가 너 좋아한대 막 이러기도 하고 막 뭐 영화도 보러 가고 뭐 있지. 뭐 저기 이렇게 갑자기 껌껌한 데 가자 그래가지고 주차장이었나? 뭘 하려나 궁금해갖고 내가 또 이렇게 같이 가줬지. <clears throat> 갔더니 어디 이렇게 화단 걸터앉는데 그런 데였나? 이렇게 나를 이렇게 쓱 밀대. 뭘 하려나? 내가 좀 밀려줬지. 그랬더니 갑자기 저를 이렇게 보더니 얘가 뭘 하려나? 뭐 각 잡는 것 같은데? 내가 진짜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갑자기 후 불대? 그래가지고 제가 좀 어이가 없어가지고 뭐하냐? <laughs> 제가 이랬나? 아, 됐다 그랬나? 웃기잖아. 그래갖고 되긴 뭐가 돼? 가자! 그래가지고 나와가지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죠. 뭘 해도 할 내가 아니긴 하지만 그냥 어떻게 하나 내가 궁금해가지고 가만 냅뒀더니 흐름을 못하대. 그렇게 각을 잡았으면 뽀뽀라도 하던가. 아, 재미없어 내 말이. 이게 약간 뭔가 하려고 하면은 내가 에이 거부다 할라 했는데 그렇게 하지도 못하고 그냥 그랬죠. 뭐. 만나면 진짜 이런 이상한 멘트 했어. <laughs> 날 이렇게 계속 보는 거예요. 왜 보지? 내가 오늘 이쁜가? 라는 생각을 했지 또 나는. 내가 봐도 내가 이쁜 건 아닌데 뭔가 오늘 나를 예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다는 그런 날이 있거든요. <laughs> 어릴 때니까 다들 뭐 착각 속에 살고 그런 거 아니겠어요? 뭐 말할 것 같다, 말할 것 같다 이런 생각했거든요. 근데 가만히 있었는데도 계속 쳐다보대. 내가 먼저 말을 한번 해봐. 왜 자꾸 봐? 너 오늘 좀 이쁘다? <laughs> 몇 살 때냐고요? 고1 때? 고2 때? 남녀공학 아니고요. 학원 다닐 때. 지금 생각하면 걔는 날 좋아했어. <laughs> 근데 뭐 별로 이렇게 사귀고 막 그러고 싶진 않더라고요. 그 친구랑 나중에 학원 안 다니게 될 때쯤 마지막쯤에 전화로 그런 얘기 하던데, 너는 나를 단 한 번도 남자로 생각해 본 적이 없냐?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나를 좋아하면 좋아한다고 아니면 아닌 거지. 왜 나한테 나를 남자로 생각한 적이 단 한 번도 없냐고 왜 물어? 결국에 나 너 좋아해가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없어. 진짜 단 한 번도 없어? 몇 초도 없어? 없어. 몇 초도 없어. 그러니까 더 짜증나는 거예요. 떠보는 거죠. 그쵸? 다른 여자애들은 뭐 자기랑 놀면은 결국에는 꼭 자기를 좋아한다고 했는데 너는 안 그런다? 이래요. 안 좋아하니까. 그래서 한 3번인가 진짜 없어? 그래서 없어. 그랬죠. 자존심 상했나 봐요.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약간 실버라인이 정반대였죠. 그래서 제가 되게 어릴 때였지만 누가 너 좋아한대 막 이런 일도 막 있었고 막 다른 친구들도 막 이렇게 남자 여자 사귀는 것도 보고 막 그렇게 했었는데 약간 실버라인처럼 그냥 쌍심지를 켜고 직진하는 사람은 처음 봤던 것 같아요. 이게 돼? 싶어갖고 그래서 만났던 것 같아요. <laughs> 옛날 얘기 아주 내 얘기지만 참 풋풋하고 귀엽네요. 대사가 그게 뭐야. <laughs> 근데 실버라인은 제가 왜 먼저 막 이렇게 손도 잡아줄 수 있는 여지도 주고 왜 그랬냐면 마음은 200%인데 그냥 내가 너무 조심스러워가지고 오지 못하는 게 너무 느껴졌었기 때문에 제가 막 이렇게 손을 이렇게 내밀었다가 접었다가 막 그러기도 하고 그랬던 것 같아요. 언니 실버라인 형부 언제 처음 마음에 들었나요? 저는 어릴 때 좋아했어요. 잘생기고 그런 건 아닌데 그냥 그 교회 오빠에 대한 교회 다니면 어릴 때 막 그런 있잖아요. 괜히 환상. 근데 우리 어머님이 되게 피존을 많이 쓰셨거든요. 그래갖고 피존 냄새가 되게 좋았어요. 근데 이거는 교회에서도 되게 유명했어요. 저 오빠는 피존 냄새가 난다. <laughs> 지금 이제 얘기를 하면서 아, 내가 이런 사람인가 싶은 생각이 드는 게 있는데 제가 되게 뭐가 뭐 아니면 도인 성격인가 봐요. 이도저도 아닌 거는 중요하게 생각 안 해버리거나 이도저도 아닌 건 안 하는 그런 성격인가 봐요. 그런데 그 성향이 실버라인도 있는 것 같아요. 물론 또 제가 이 말에 모순된 삶을 사는 부분도 있겠지만 그냥 오늘 주제 얘기들을 훑어보면 아, 내가 그런 사람인가 싶네요.